여러분은 어떨 때 잠을 못 주무시나요? 삶에 걱정이 많을 때? 우울하고 외로울 때? 내일이 두려울 때? 모두 해당될 수 있겠지만 제가 잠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모기를 못 잡았기 때문이에요. 존재를 몰랐다면 괜찮았을 텐데 자려고 딱 눈을 감았을 때 맙소사. 그럼 이날은 잠 다 잔 거예요? 이대로 잠에 들면 모기가 내 피를 무료로 포식할 거란 생각에 저는 모기를 잡기 위해 불을 켭니다. 하지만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불만 켰다 하면 모기는 이 세계로 피신을 가버린다는 것을. 한참의 수색 끝에 모기 검거에 실패한 저는 다음날 일찍 출근이기에 다시 잠에 들려 해보지만 언제 모기가 나를 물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잠에 들지 못합니다. 심지어 하는 환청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결국 그날은 밤을 새고 최악의 컨디션으로 출근을 해야 했어요. 대체 저 조그마한 모기가 뭐길래 나를 잠들지 못하게 하나 싶었는데 저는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죠. 모기는 스트레스이며 해결해야 할 일이다. 그래요. 모기가 나를 물까봐 불안하여 스트레스가 생기고 그 녀석을 잡아서 물릴 걱정을 없애야 하니 해야 할 일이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어떤 것도 해결하지 못했으니 잠들지 못하는 거예요. 원래부터 저는 일이 쌓여있거나 스트레스가 쌓이면 잠을 못 자는 체질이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모기로부터, 삶의 스트레스로부터 잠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노답이에요. 내일 해야 할 쌓인 일은 지금 해결할 수 없고 이 세계로 사라진 모기도 지금은 잡을 수 없어요. 이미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있으니 내일의 일에 대한 불안은 멈추지 않을 거고 하는 환청도 멈추지 않을 거예요. 그 스트레스로 잠을 못 자는 일도 멈추지 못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아, 그 모기와 대화가 가능하다면. 그래요. 모기와 협상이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왔구나, 모기야.
아, 깨어있었다니 닌겐. 어서 이 세계로.
멈춰. 너와 대화를 하고 싶구나.
너와 할 말 없다 닌겐.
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구차하게 쫓겨다니면서 살 거지? 정정당당하게 대가를 지불하고 피를 빠는 게 너의 가족들을 위한 거란 생각은 안 들어?
네가 뭘 안다고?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지껄이는 거야?
모르지. 하지만 가족을 위한 그 마음만은 아주 잘 알고 있어.
헛소리 하지 마! 이것도 피를 안 내어주려는 얕은 수작인 걸 모를 줄 알고? 닌겐은 거짓말쟁이들 뿐이잖아.
아니, 가져가라. 내 피.
뭐라고?
단 내가 깨어있을 때만 가져가라. 내 잠만 방해하지 않는다면 네 가족이 먹고 살 피는 내가 제공해주지.
대체 왜 이렇게까지?
난 그저 꿀잠을 자고 싶었을 뿐이고 너의 가족을 위한 그 마음은 <laughs> 모르지 않거든.
닌겐,
자, 가져가라.
고맙다.
잡았다 이 모기 새끼!
이 개새.
그래요. 스스로 해결이 안 되니 대화로 해결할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별 수 없죠. 모기도 내일의 불안감도 이런 망상이나 하면서 그냥저냥 견뎌야죠 뭐. 아무튼 이렇게라도 살 수는 있고 버티고 버티다 보면 조금은 나아지거나 내일에 제가 해결해주지 않을까요? 미안해, 내일의 나야. 뒷일은 맡길게. 이 모기만도 못한 새끼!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모기도 스트레스도 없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 삶이 좀 더 그랬으면 좋겠네요. 헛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